여기 끓는 물에 파스타가 삶아지고 있네요. 파스타가 어떻게 이동하는지 살펴볼까요? 파스타는 끓는 물을 따라 냄비 아래에서 위로 올라갑니다. 그 이유는 온도가 높아진 물이 위로 올라가기 때문입니다. 좀 더 자세히 볼까요? 뜨거워진 물 알갱이들이 위로 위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온도가 높아진 액체나 기체 물질이 직접 위로 올라가면서 열이 이동하는 방법을 대류라고 합니다. 그럼 고체에서 열이 이동하는 방법과 비교해 볼까요? 고체에서 물질은 제자리에 있고 열만 물질을 따라 이동하는 것을 전도라고 합니다. 하지만 대류는 온도가 높아진 물질이 직접 위로 올라가며 열이 이동하는 것입니다. 자, 교실에서 공을 앞에서 뒤로 전달하는 상황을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여기에서 공이 열이고 사람이 물질이라고 생각할 때 일렬로 앉은 친구들이 제자리에서 공을 뒤로, 뒤로 전달해주는 것과 같은 방법이 전도입니다. 그리고 공을 든 친구가 직접 이동하여 공을 전달하는 방식이 대류입니다. 물을 끓일 때 한쪽 면에만 열을 가해도 물 전체가 뜨거워집니다. 이것은 뜨거워진 물이 위로 이동하며 열을 전달하기 때문입니다. 장작을 뗄 때 연기가 위로 올라가는 것도 대류의 예입니다. 장작불에 의해 뜨거워진 공기와 함께 연기가 위로 올라가는 것입니다. 열기구에 불을 켜면 열기구가 점점 위로 올라갑니다. 그 이유 역시 데워진 공기가 위로 이동하여 기구 안으로 열을 전달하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대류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액체나 기체에서는 주위보다 온도가 높아진 물질이 직접 위로 올라가며 열이 이동한다는 사실 기억하세요.